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 일 월요일. 사방으로 단 우주선 나가신다. 사방으로 돛 단 우주선 나가신다. NASA는 지난 수년간 개발해온 첨단 복합우주병선을 고도 천 킬로미터 궤도로 쏘아 올렸다고 최근 밝혔어요. 전자레인지만한 한 크기의 이 우주선은 목표 궤도에 오르면은 각변이 구 센티미터에 달하, 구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삼각형 모양의 돛 네 개가 활짝 펼치는 게 특, 펼쳐지는 게 특징이에요. NASA는 돛 네 개가 모두 펴지는 데 약 이십오 분이 소요되며 돛은 가벼우면서도 탄탄한 극한의 온도에서도 구부러지거나 뒤틀리지 않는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만들어졌다고 설명했어요. 사람의 머리카락의 사십분의 일 수준의 얇은 두께를 자랑하며 머리카락은 아니 머리카락이래. 겉면은 알루미늄으로 코팅돼 있지요. 우주범선은 바람을 받아 이용하는 돛단배처럼 태양에서 날아오는 광자를 돛으로 튕겨내면서 움직일 힘을 얻어요. 처음엔 추진력이 약해서 우주에 오래 머물 수, 머물수록 점차 속도를 높일 수 있지요. NASA는 우주범선이 한 달 동안 햇빛을 받아 시속 오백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해요. 우주범선이 자리 잡는 태양 동기 궤도는 태양과 항상 일정한 각도를 이뤄 빛을 일정하게 받을 수 있어요. 한편 돛의 방향에 따라 지구에서도 맨눈으로 우주범선을 관측할 수 있을 전망이에요. NASA는 돛을 적절한 방향으로 조정하면 햇빛이 반사되며 특정 시간 일부 지역에서 밤하늘에 별처럼 우주 돛단배를 볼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우주범선은 앞으로 한 이 개월 동안 궤도를 돌며 기술 검증을 이어갈 예정. NASA는 우주 돛을 만드는 기술을 발전시키면 미래에 돛을 축구장 절반까지, 절반 정도까지 크기로 키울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봐요. 돛과 태양만 있다면 얼마든지 날 수 있어. 이처럼 우주에서 돛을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우주선의 연료를 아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주선 연료를 계속 공급해야만, 공급해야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주선을 실을 수, 실으면 실을수록 더 무거워지지요. 반면 우주범선은 목표 궤도에 올라간 뒤에는 햇빛만 받아도 추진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연료가 필요하지 않아요. 덕분에 더 오래, 더 저렴하게, 저렴하게 친환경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지요. 이 같은 돛의 장점에 주목해 우주범선은 이미 우주 공간을 누빈 바 있어요. 이천십 년 일본에서 처음으로 돛을 단 우주선을 선보인 이후 이천십구 년에는 미국 행성협회가 라이트세일 이라는 우주범선을 발사하기도 했어요. 각변이 오 점 육 미터인 돛을 단 라이트세일 이는 지상 육백에서 칠백 킬로미터 고도에서 삼 년 이상 지구 궤도를 돌며 임무를 수행했다고 수행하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대기권으로 진입하는 과정에서 기체가 불타 사라졌어요. NASA는 태양은 앞으로도 계속 타오르기 때문에 추진력이 무한하다면서 이번 임무를 통해 풍부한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다면 우주 탐사가 한층 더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의미를 전했어요.